10월 20일 업데이트 내역 안내. 오, 뭔가 난이도 완화가 벌써 됐네요. 오, 카오스 게이트도 바뀌었고 한번 볼까요? 몽환의 아스테리지 아브렐슈드가 난이도가 완화됐다고 합니다. 전투의 불합리한 상황이나 전투 상황의 인지가 부족한 부분을 개선하였다고 합니다. 1관문에서 연속 카운터 패턴에서 카운터 공격을 성공하면 주변에 있는 공대원의 스킬 재사용대기 시간이 일정 시간 감소한다고 합니다. 카운터를 한 사람이 치면은 다른 사람 쿨 들어가는 게 줄어든대요. 오! 그리고 데자뷰나 노멀에서는 카운터 공격을 성공하면 반동 디버프에 걸리지 않도록, 그리고 하드에서는 이제 반격 패턴의 사전 모션 시간을 소폭 증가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2관문에서는 프로켈의 사념체로부터 회전하며 뻗어나가는 발사체 크기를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내방향 구슬을 생성하는 패턴에서 구슬 제거 방법을 명확하게 인지할 수 있도록 연출을 추가했다고 하네요. 노멀과 하드에서는 캐릭터를 추적하는 유도 발사체, 구슬 따라가는 거, 그거 피해량을 감소시켰고, 거의 즉사급이라고 했는데, 그리고 하드에서는 반격을 구분할 수 있도록, 그리고 반격을 실패했을 때 발생하는 추가 타격의 범위를 축소했다. 내방향 구슬을 생성하는 패턴 사용 시 밀어내기가 가능한 구슬의 외형을 다른 구슬과 구분하기 쉽도록 변경했다. 내부에서 이제 하시던 공격대원이 외부로 이동한 뒤에 다시 이동할수록 변경했대요. 오! 내부에 또 들어갈 수 있대. 원래는 그게 다시 들어갈 수 없었는데 내부 인원이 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프로켈이 검을 2회 휘두른 뒤 주먹을 바닥으로 내리치는 공격에 피격될 시 지진 상태 이상을 제거하고 피격 이상이 발생하도록 변경했습니다. 오! 그리고 창을 여러 번 휘두른 뒤 창 위에 올라선 상태에서 제자리 내려찍거나 이런 공격의 속도를 완화했습니다. 안박이나 아니면은 이제 이렇게 부채꼴 그 패턴을 했다고 하네요. 완화를, 속도를. 대박의 3관문이죠. 별 오각 문양 맞추기 패턴에서 피격당하면은 디버프 아이콘이 출력되도록 수정했다. 그리고 판정 크기를 소폭 축소했고요. 이게 좀 한 번씩 멀리 있는데 먹여질 때가 있었거든. 그리고 경직 시간을 소폭 단축했다. 이거 그 시정을 더 어쨌든 잘 먹을 수 있게끔 실패를 하더라도. 그러네, 그쵸. 그리고 회전하는 납 발사체 이렇게 후루룩 돌아가는 거, 그거 피해량을 완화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감금 발생시키는 창 패턴에서 조금 늦은 시점에 낙하하도록 수정했고, 창 패턴 사용 중에 캔슬이 안 되도록, 도발로 캔슬이 안 되도록 또 했고.
그리고 영줄 패턴 난이도를 완화했다고 합니다. 영줄 패턴은 이제 노멀에서는 6개만 먹으면 되게끔, 그리고 하드에서는 16개에서 8개로 변했네? 노멀급이 됐는데요? 원래 한 명만 들어갔었는데 여기에 이제 두 명, 한 명 이상이 들어가더라도 획득이 가능하도록 변경됐다고 합니다. 와, 엄청 괜찮아진, 쉬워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제 그렇다고 합니다. 사관문에서는 네 방향에 위치한 빛기둥을 조금 더 구분하기 쉽도록 개선했고요. 그리고 전후방 레이저 공격의 타이밍을 완화했다. 전멸기 다음에 레이저 앞뒤로 쏘는 거, 그거를 타이밍을 좀 완화했다고 합니다. 화염장판. 아, 이거 화염장판 밑에 이거 깔리는 거. 피격 시 경직 효과가 발생되지 않도록 수정했고요. 그리고 캐릭터 위치에서 공중에서 흰 레이저가 낙하하여 원형 공격을 하는 패턴. 아, 이거 밑에 깔리는 거, 이거 그거 아닌가? 이거 동그라미 깔려가지고 틱 틱 하는 거. 공격 횟수를 감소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수의 보라색 구슬을 맵 전체에 생성하는 탄막 공격 패턴에서 보라색 구슬의 피해량을 너프했고요. 패턴 난이도를 완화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노멀 하드 모드에서는 파란색 팔면체 전멸기에서 작은 육면체의 무력화에 실패해도 공격대가 전멸하지 않도록. 그리고 화염장판 지속시간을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드 모드에서는 잠식 디버프 중첩 주기를 소폭 증가했습니다. 조금 더 너무 빨리 쌓이긴 했어. 그리고 탄막 공격 패턴에서 피격 시 이제 받는 피해량 증가 디버프가 원래 30%였는데 10%로 또 이렇게 너프가 됐네요. 8방향 레이저 공격을 폭을 축소하고 출력 시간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장판 보이는 거를. 끌어당기는 흡수 공격에서 끌어당기기 전 캐릭터 이동 속도 감소를 완화했다. 그거 피 차는 패턴이죠, 이거. 그리고 탈진 디버프가 지속시간 유지 후 제거되도록 변경했다. 낙인 디버프를 부여하는 노란색 구슬 발사체 생성 시 낙인 디버프를 부여하지 않는 노란색 구슬 발사체가 생성되지 않도록 변경했다. 원형 장판 공격의 피해량을 하향 조정했고, 원형 장판을 더 피하기 쉽게, 어쨌든 이렇게 피하기 쉽게끔 좀 더 직관적이고 단순하게 변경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오관문 패치. 오관문에서는 노멀에서 몽환 자포병이 등장하지 않도록 수정했습니다. 패턴이 겹치지 않도록 그런 거구나. 그리고 노멀 하드에서 낙인과 각인도형의 생성 시점을 변경했다고 하네요. Head attack, back attack이 가능하도록 수정했대요. 아, 이건 당연한 거 아니냐고. 그리고 하드에서는 오관문에서 전반적인 스킬 사용 간격을 개선했다고 합니다. 가시 공격 패턴을 개선했다고 하네요. 가시가 이제 발생하는 간격을 증가시켰고, 그치, 너무 자주 나오긴 했어 이게.
특정 스킬을 사용하는 동안에는 패턴이 또 안 겹치도록 했다고 합니다. 공격 패턴을 사용하지 않도록. 육관문에서는 지형이 네 군데가 무너져서 전투 진행 중일 때 이제 노란 meteor랑 작은 중력콜이랑 동시에 나오는 불합리한 상황을 일부 완화했고, 추방당하고 복귀할 때 이제 무적 상태가 되도록 변경했다고 합니다. 아직 스크롤이 이렇게 많이 남았어. 근데 뭔가 그 억까라는 게 좀 많이 줄어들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6티어 가디언 카렐리고스와 하누마탄 난이도가 완화됐습니다. 카렐리고스에서 낙뢰 발사체 개수를 4개에서 2개로, 아 이거 그 전기 떨어지는 거. 그리고 반격 스킬 반격 수치를 완화됐다고 하네요. 반격 시 피해 캐릭터가 받는 피해량을 하향 조정했습니다. 하누마탄에서는 하누마탄이 선의 동작을 마친 직후 캐릭터를 향해 급격하게 방향을 전환하지 않도록. 너무 자주 돌긴 했어, 그치? 슉슉 하고 이제 바로 뒤로 돌아서 슉슉. 특정 패턴에서 카운터 시간을 증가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요 패턴의 피해량을 너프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카오스 게이트입니다. 이번에는 카오스 게이트의 진행 난이도를 완화됐다고 해요. 카오스 게이트에서 이동 동선에 이동속도 증가 버프를 획득할 수 있는 오브젝트를 배치했다고 합니다. 모든 네임드 체력을 너프시켰고 시드 몬스터 체력도 너프됐고, 그리고 보상 기여도 조건이 완화됐다고 합니다. 이제 서포님들도 이제 좀 이렇게 해도 먹기 쉽게끔 되지 않았을까. 좀 더 돌기 편하게 됐네요. 그리고 신규 콘텐츠가 추가됐습니다. 펫 시스템 일부 기능이 추가됐네요. 펫 소지품 확장 기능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와우, 전설. 이게 좀 안 열렸던 거였죠. 전설 펫으로 승급시켰을 때 이게 지금 막혀있다. 추후 패치 예정이었는데 오늘 패치가 됐네요. 그리고 펫 외병! 헉! 펫 외형 변경이 된다고? 펫 외변 물약은 또 이게 쿠키로 또 교환할 수 있다고 하네요. 쿠키 소모처가 좀 많이 늘었다. 자, 그리고 팔찌 승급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아, 이거 어제 다 뽑았는데. 그리고 로스트아크 샵 리뉴얼 드레스룸 추가. 뭔가 많이 개편했네. 리뉴얼 됐다고 해요. 비주얼이랑 기능이랑 개선됐다고 합니다. 아바타 상세보기 구성이 이렇게 보이게끔 돼 있네요. 아, 그렇군. 미리 보기 기능도 개선이 됐네요. 우와, 배경도 이렇게 또 할 수 있게끔. 그리고 네리아의 드레스룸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부위별 단품 아바타를 구입할 수 있는. <gasps> 우와! 부위별로 조합해서 미리 보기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드레스룸 아바타는. 클래스 밸런스 패치. <gasps> 벨페도 추가로 있어? 광기 각인이 변경됐다고 하네요. 쉴드 효과가 25%만 적용된다. 아, 이게 쉴드도 25%까지 적용되도록 바뀌었네요. 광기 각인은 높은 위험을 감수할 만큼 이제 강한 위력을 발휘되도록 개편됐지만은 기준치에 벗어난 수준의 강력한 성능을 보이고 있다. 안정성을 조금 너프했다고 하네요.
오이 남부. 야, 오이 남부도 이거 또 상향을 받았네. 8%, 13%, 18% 증가한다고 돼 있네요. 스카우터 배터리 소모량을 감소시켰습니다. 일단 기술 스카우터 배터리가 좀 많이 모자라긴 했지. 기술 스카우터 약간의 상향을 받았네요. 약간. 그리고 호크아이 두 번째 동료. 기본 공격. 실버호크 기본 공격 피해량이 많이 올랐, 한 2배 정도 올랐네요. 딱 2배. 그리고 폭풍의 날개 Z 스킬이죠. 재사용 대기 시간을 감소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투에서 파티원의 이로운 효과 표시. 와, 아, 이렇게 그 애타게 바랬던 거라고, 그치? 파티원의 이로운 효과 표시 옵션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드디어, 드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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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라고 불러도 되나요? 야, 이거 완전.
후원해주시는 삑사리 잘난다님, 양덕이님, 송아지님, 박성열님, 민어님, 정실부인 미키님, 김마리님, 지미왕님, 헤임뮤님, K병우님, 조댕님, 월화낭자님, 뜨끈한 국밥님, 열쇠님, 종건님, 사랑씨님, 황지연님, 조유리님, 이기덕님, 연재이님, 수코조무사님, 어몽눈이님, 조병재님, 앤디줄라이님, 홍이소님, 예령월님, 최근재님, 지브로님, 유진아님, 중지에요님, 로이드님, 비포님, 김희원님, 봄여름님, 옛날식당님, 다다미님, 로즈캣님, 해응 여고생장님, 치키님, 여율님, 노잉이님 감사드립니다.